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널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현대자동차가 상용차 시장의 판도를 뒤집을 새로운 모델, 바로 이천이십육 년형 현대 에이치디 백이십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단순히 일하는 트럭이 아니라 현대가 오랜 세월 쌓아온 기술력과 디자인 철학을 완전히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린 상징적인 모델입니다. 강력한 퍼포먼스, 세련된 디자인, 그리고 운전자 중심의 편의성과 안전기능까지 모든 요소가 진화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 트럭이 왜 상용차의 미래를 대표하는 모델인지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년형 에이치디 백이십은 단순히 크고 묵직한 트럭이 아니라 현대의 최신 디자인 언어가 녹아있는 공학적 작품에 가깝습니다. 전면부에는 대형 블랙 크롬 그릴이 자리하고 있으며 좌우로 뻗은 엘이디 헤드램프가 강렬한 존재감을 만들어냅니다. 주간주행 등은 후드라인을 따라 유려하게 이어지며 멀리서 봐도 이건 새 에이치디 백이십이다 라고 알아볼 수 있을 만큼 독창적입니다. 범퍼는 더욱 견고하게 설계되어 공기역학적 효율이 향상되었고 측면의 airflow 라인이 고속 주행 시 안정감을 높여줍니다. 거대한 사이드 미러는 전동 조절과 열선 기능을 지원하며 눈이나 비가 오는 날에도 시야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차체 전체에는 내식성이 강화된 스틸 프레임을 적용해 장기 내구성을 확보했으며 트럭 루프에는 새롭게 디자인된 에어로 스포일러가 장착되어 공기 저항을 줄이고 연비를 높이는 역할을 합니다. 알루미늄 휠은 중량을 줄이면서도 견고함을 유지하고 하단의 step board는 미끄럼 방지 처리가 되어 있어 실제 작업 시 안전하게 승하차할 수 있습니다. 성능 부분에서는 진짜 변화가 느껴집니다. 새 에이치디 백이십은 현대의 차세대 육 점 칠 리터 직렬 육 기통 터보 디젤 엔진을 탑재했습니다. 출력은 무려 삼백이십 마력, 토크는 천이백 뉴턴미터 이상으로 언덕길이든 고속도로든 언제나 여유로운 주행이 가능합니다. 새롭게 개발된 가변형 터보차저 브이지티와 고압 common rail injection 시스템 덕분에 연비와 응답성이 대폭 개선되었고 배출가스도 훨씬 깨끗해졌습니다. 여기에 팔 단 자동 변속기가 조합되어 변속 충격 없이 부드럽게 힘을 전달하며 주행 모드는 노멀, 에코, 파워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파워 모드에서는 즉각적인 가속이 가능하고 에코 모드에서는 장거리 운행 시 연료 소비를 최소화합니다. 주행 감각은 이전 세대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안정적입니다. 전륜에는 반타원형 leaf spring 서스펜션, 후륜에는 강화형 쇼크 업소버를 적용하여 적재 중에도 노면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합니다. 전자유압식 조향 시스템 이에이치피에스는 저속에서는 부드럽게, 고속에서는 단단하게 반응하여 정밀한 조향이 가능하고 노면의 진동과 소음을 줄이기 위해 엔진 마운트와 캐빈 방음재도 새로 설계되었습니다. 실제 운전 시 이전보다 훨씬 조용하고 부드럽게 느껴지며 장시간 운전에서도 피로감이 적습니다. 안전 사양 역시 상용차의 한계를 넘었습니다. 에이치디 백이십에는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에프씨에이, 차선 이탈 경고, 엘디더블유, 적응형 크루즈 컨트롤, 에이씨씨 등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기본 탑재되어 있습니다.
레이더와 카메라가 전방 상황을 실시간으로 분석해 사고 위험을 줄여주며 전자식 제동력 배분 이비디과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이에스씨가 탑재되어 코너링 시 차량의 안정성을 확보합니다. 언덕길 출발 보조 에이치에스에이와 적재중량 감지 브레이크 시스템도 탑재되어 무거운 화물을 실은 상태에서도 제동 성능이 일정하게 유지됩니다. 브레이크는 대형 통풍 디스크를 사용해 제동력과 내열성이 모두 강화되었고 운전석과 보조석에는 듀얼 에어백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또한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카메라 시스템이 추가되어 좁은 골목이나 현장 진입 시에도 완벽한 시야를 제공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트럭이 이렇게 편할 수 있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계기판은 십 인치 풀 디지털 클러스터로 변경되었고 중앙에는 십이 인치 터치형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자리합니다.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는 무선 연결이 가능하며 블루투스, 디엠비, 음성인식 기능까지 지원됩니다. 시트는 에어 서스펜션 타입으로 진동을 최소화하고 통풍 및 열선 기능이 포함되어 장시간 운전 시에도 쾌적합니다. 스티어링 휠에는 오디오와 통화, 크루즈 컨트롤이 통합되어 있으며 자동 온도 조절식 에어컨이 기본 장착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은 곳곳에 넉넉히 마련되어 있고 옵시 충전 포트가 여러 개 있어 전자기기 충전도 편리합니다. 장거리 운행용 슬리퍼 캡 모델에는 침대, 조명, 개인 수납함이 추가되어 운전자의 휴식 품질을 크게 높였습니다. 이제 현대 에이치디 백이십 위 차별화된 포인트를 살펴보면 무엇보다 스마트 상용차라는 점이 가장 큽니다. 차량 상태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는 telematics 시스템, 원격 진단 서비스, 운전 습관 분석 기능까지 제공되어 운송 효율과 정비 관리가 훨씬 체계적으로 이루어집니다. 또한 연료 절감과 배출가스 저감을 위해 하이브리드 지원 시스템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기존 디젤보다 최대 십오 퍼센트 위 연비 향상을 기대할 수 있으며 내구성 또한 업계 최고 수준입니다. 가격대는 한국 시장 기준으로 약 구천만 원대에서 시작하며 옵션과 적재 형태에 따라 달라집니다. 기본형은 운송업체용, 고급형은 장거리 운송과 건설 현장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유지비와 부품 가격 또한 현대가 직접 관리하는 에이치디 케어 프로그램을 통해 부담을 줄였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현대 에이치디 백이십은 단순한 트럭이 아니라 미래형 업무 파트너라 부를 수 있는 모델입니다. 강력한 성능, 탁월한 안전성, 운전자 중심의 편의성, 그리고 미래지향적인 기술이 모두 담겨 있습니다. 상용차 시장에서 경쟁 모델들을 한 단계 넘어서는 혁신적인 완성도와 품질을 보여주며 현대가 왜 글로벌 상용차 브랜드로 성장했는지를 증명해주는 결과물입니다. 앞으로 이 트럭이 도로 위에서 보여줄 새로운 표준이 정말 기대됩니다.